자고 일어나니까 이런 게 만들어져 있네. 어쨌든 이비자 섬입니다. 옆에 붙은 엠에스씨 오케스트라 크루즈도 보이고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비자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이제 날씨가 이거 미쳤어, 씨. 아, 너무 좋은데 날씨가. 그리고 원래 터미널에서 시티투어 버스 타고 나가려고 했는데 그만 좀 짖어라, 씨. 오래 기다려야 된다네요, 주민권을 살려면은. 일단 섬이 그렇게 크진 않아요. 그래서 돌아보고 안 되는 데는 버스 타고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하루 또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귀선 시간이 새벽 다섯 시까지예요. 마지막 셔틀이 새벽 두 시? 세 시? 여기까지 운영하니까 일단 가는 데까지 가보자. 아, 더워. 작은 섬들이나 해안가 도시들이 이제 길 찾아가기 편, 편한 거는 바다 따라서 걸으면 되니까. 어우야. 어우야, 진짜. <laughs> 말이 돼, 이거? 요트들 끌고 오는 이유를 알 것 같네요. 사실 이비자 섬은 마요르카에서 그렇게 멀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마요르카에 정박해놓고 여기로 놀러 오는 사람들도 많다고 하네요. 새벽 다섯 시까지 들어오라는 거는 클럽 한번 갔다 오라는 소린가? 그러기엔 너무 일찍 나왔는데. 외벽들을 다 흰색으로 칠해놔가지고 예쁘다. 굳이 클럽에 갈 필요를 못 느끼겠는 게 어차피 크루즈 안에서 맨날 클럽이에요. 그 아마 나중에 이제 영상 올라가겠지만은 그 모델분들 있잖아요. 수십 명 다 모델분들이, 야, 내가 어디 가가지고 모델들이랑 춤춰보겠어 맨날 그러니까 딱히 클럽에 가야겠다는 생각을 못 느끼겠어요. 그리고 이비자 클럽은 가본 사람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굳이 뭐 제가 안 갔다 와도. 여기 프라이빗 비치인가 보네. 생각보다 그렇게 멀지가 않은데? 오늘은 일부러 크루즈에서 제공하는 셔틀버스 이용을 안 하는 게 생각보다 그렇게 멀지가 않아요. 그리고 그냥 시내버스 타는 게 싸죠. 아, 섬이 바닷가 근처로만 뭐가 있고 안에는 아무것도 없구나.
네, 다시 더빙으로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아, 진짜 예쁜 것만 보면 오디오가 없어져. 아무튼 지금 이비자 섬 지도를 보면서 내레이션을 하고 있는데 이비자 섬의 중심지는 남쪽에 있습니다.
올라가. 근데 어디로 나가지? 지금 시간이 채 열 시 정도밖에 안 됐을 것 같은데, 어, 덥다 더워. 아, 여기 비치 지나면은 이쪽 비치를 넘어가면은 저쪽에 저기 뭐야, 시내가 또 하나 나오네요. 거기 가서 버스 타고 다니다가 다시 와서 또 버스 타고 저쪽 시내로 나갔다가 파라솔하고 썬베드 다 해가지고 십팔 유로네.
이 뭔 개소리야!
비싸다 비싸.
이비자섬 관광지도에는 해변이 총 오십육 개 나오는데 지금 보시는 곳은 그 첫 번째 해변입니다.
해변은 저렇지만은 안쪽으로는 아무것도 없다는 거. <laughs> 예, 이비자 섬 내에 좀 뭐 시내라고 할 수 있는 데가 크게 한 네 군데 정도 있는 것 같은데 그거 외에는 뭐 별게 없는 것 같아요. 해안길은 잘 돼 있네. 여기도 조깅하는 사람들 많겠다. 조기가 쉬운데 별게 없어 보이는데 딱 봐도. 야, 너무 깡촌으로 왔나? 아니 근데 이쪽이 해변들이 많거든요. 근데 해안선 따라서 삼 킬로미터는 그래도 걸리나?
이곳 해변 이름이 Talamanca라고 나와 있네요.
저기 리조트 있는 데까지만 갔다 와야지. 생각했던 거랑 많이 다른데 이비자섬. 약간 조용한 거 좋아하는 사람들 이쪽으로 오는 것 같네요. 저희 크루즈 터미널 가려면 저쪽 등대 있는 데로 가야 되는데 어, 많이, 많이 걸어왔다.
여긴 크루즈 터미널 동쪽이고 시내는 서쪽에 있습니다.
아니 근데 해변에 이게 뭐지 이게? 이런 거 있으면 별, 별론데. 어, 고급 리조트가 좋긴 좋구나. 이런 것도 다 파라솔이랑 썬베드랑 다 많이 걸었다.
이비자섬 주요 시설들이 크루즈 터미널 기준으로 다 서쪽에 있어서 일부러 동쪽으로 와봤습니다.
아 진짜 지중해는 꽃들이 예뻐. 집집마다 다 테라스들이 있네. 아직까지 내부로는 좀 이런 모습이에요. 별게 없어. 이비자로 쪽으로 왔던 길로 다시 돌아가야지. 아유 더워. 자, 보시는 것과 같이 안에는 별게 없습니다. 아, 이런 집에서 살고 싶다. 이게 우리가 생각했던 이비자지.
지금부터 보시는 영상은 이비자의 시내버스고요.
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 제 마음대로 팔 수 있는 겁니다.
저렇게 이 층 버스로 되어 있는데 편도에는 이 점 오 유로를 받고 왕복은 사 점 오 유로, 그리고 종일권은 구 유로 이렇게 해가지고 판매를 하더라고요. 크루즈 셔틀이 똑같이 십이 유로를 받았기 때문에 아무도 이용을 안 했고요. 다들 이 버스를 이용해가지고 이비자 시내까지 갈 수 있었습니다. 확실히 시내 쪽이라 그런가 리조트들도 많고 아파트들도 많고 그냥 사람들 사는 모습이었습니다. 날씨도 좋고 다 좋은데 바람이 좀 많이 불고요. 시내까지 나오는데 페리를 이용하는 방법도 있긴 있습니다만 가격이 좀 버스에 비해서 합리적이지는 못한 것 같더라고요. 그냥 기분 내기용인 것 같아요.
육십 초 후에 공개됩니다.
확실히 시내로 나오니까 다르네.
그 크루즈까지 페리 타고 가는 방법도 있는데 굳이 크루즈 타고 와가지고 어, 확실히 시내는 다르다.
아까 봤던 해변가가 좀 조용한 휴식을 즐기고 싶었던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었다면 이비자 시내는 그런 거 없이 모든 관광객들이 다 몰리는 곳이었습니다. 이날 얼마나 더웠냐면 처음에 이제 해변 갈 때 물을 한 통 샀었는데 벌써 다 마셨어요. 어쨌든 이비자 섬이 마요르카 섬 같은 데에 비해서는 작을 뿐이지 그래도 걸어서 다 돌아다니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습니다. 지도를 보면 이비자 섬들의 주요 시설들은 전부 다 남쪽에 거의 집중이 되어 있고요. 그 반면에 해변들은 섬 전체에 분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비자 섬 하면은 흔히들 클럽만 많이 생각을 하지만 조용한 휴가를 즐기고 싶은 사람들은 해변가에 호텔과 리조트들이 많기 때문에 그쪽으로 숙소를 잡고 즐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시내라고 해도 낮에는 저렇게 평화롭고 조용합니다. 그나저나 촬영하는 사람이 저렇게 자기가 풍경에 빠져가지고 오디오는 싹 날려먹고 진짜 다음에 촬영할 때는 정말 주의하도록 하겠습니다. 편집이 두 배로 힘들어, 두 배로.
어떻게 이렇게 옛날 성벽들이 다 이렇게 남아있지?
지금 가고 있는 곳이 이비자의 옛날 요새터라고 하는데요. 생각보다 보존이 정말 잘 돼 있는 곳이었습니다.
네, 옛날 요새였나 봅니다. 일단 높은 곳이니까 올라가서 다음에 어디 갈지 봐야겠다. 일단 전망 좋은 곳은 올라가야 돼.
여기가 길도 가파르고 좁은 데인데 관광객들은 어마무시하게 많더라고요. 여기가 옛날에는 요새였지만 지금은 보시는 것과 같이 저렇게 식당들도 많이 있고 주택들도 많이 있어가지고 생각보다 동화가 잘 되어 있더라고요. 올라가기가 힘든 거는 함정이긴 합니다.
어떻게 만들었지?
그래도 일단 한번 올라가기만 하면은 거기서 보는 view는 정말 올라갈 만한 가치를 느낄 수 있게 해주는 것 같았습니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아이씨, 존나게 높네 진짜. 아우 가파라.
경사가 생각보다 정말 가팔라가지고 올라가는데 애를 많이 먹었습니다. 다들 입에서 나오는 소리가 힘들다밖에 없더라고요.
아우 겁나 높아 진짜. 아, 이게 경사가 엄청 가파르네.
<laughs> 아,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또 있어.
아까 만난 사람은 크루즈 직원이고요. 어젯밤에 강남스타일 나올 때 저를 찾아가지고 스테이지 앞으로 끌고 간 장본인이었습니다.
존나 카리스마 있어.
필리핀 사람이어가지고 말이 통하는 몇 안 되는 사람이었기도 했고요.
대포 방향이 해안포가 아니지? 해안포가 효과는 높다만.
이게 무슨 소리야?
우리가 이비자 섬 하면은 그냥 클럽 같은 거 유명한 휴양지로만 알고 있는데 그런 유적들도 많이 있습니다. 관광 명소들도 많이 있다고 해요. 단점은 너무 더워.
이비자 섬이 이렇게 날씨가 온화해서 그런지 꽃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역시 이렇게 높은 곳의 장점이라고 하면은 주변 조망이 다 되기 때문에 일단 높으면 관광명소다.
와, 여기도 힘든데 한번 올라와 볼 만한 것 같아요. 와.
그나마 이제 다 올라오면은 경사는 없어가지고 걸어다니기는 편한데 문제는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오디오가 싹 날아가 버렸습니다. 지금 보시는 장면은 이비자 섬도 마요르카 섬과 마찬가지로 무역 거점이었고 어, 발달 과정도 마요르카랑 얼추 비슷하다는 걸 말하고 있는데 하나도 안 들리더라고요. 바람소리 때문에. 어쨌건 간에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이비자 섬에서 가장 높은 곳까지 저렇게 올라왔습니다. 그래도 정상에서 보는 view가 저렇기 때문에 올라갈 만한 가치는 있습니다. 이비자 섬도 엄청 걸어다닌 것 같은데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걸어다니지는 않았고요. 올라가는 게 힘들어서 그렇죠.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